가자, 가자, 가자.
건우 기록해줘.
어.
백규형 골.
아니, 뛸 생각을 안 하네.
동현이 동현이 동현이.
와.
못 나오게 못 나오게 해야 돼. 못 나오게. 오, good. 근데 뒤에 있어.
에!
오케이.
아씨.
와, 맞다. 와, 미쳤네.
와! 형 nice!
상우야, 멋있다.
와, nice nice. 상호 씨 상호 골. Good 됐다.
와, 좋아, 살지.
와!
아, 좋았다.
얘기 좋다니까. 감이 우리랑 비겼잖아. 경민이까지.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여기 있어.
있어. 너 말고.
와,
야, 뭐야? 아! 아, 사야지 너가 넣어야지.
아깝다.
까비 까비 아까워 아까워.
와, 두, 두 게임 어떻게 뛰지? 와, 이거 한 달만 뛰니까.
Good.
와.
현우, 현우.
오.
와.
야, 재영아.
야, 재영이 나이스!
야, 나이스. 야.
당연히 씨.
Good, good.
미치겠다 이거는.
우리 하나 넣자, 넣을 때 넣자.
둘 다 이조가 넣었어.
어?
사제 등 좀 줘, 등 좀.
이조가 넣었어. 양쪽 다.
아, 이, 이가 좋아했어?
<laughs> 잘하네.
어, 줄 때 일도 없어 진짜. 와, 족댐.
오늘 거의 황 이주만이 날리네.
가야 돼, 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
네.
건아, 너 든 거 찍혔겠네.
오씨.
영상 찍고 있잖아.
어, 아, 근데 나 멋있게 는 거 없는데?
아까 그거. 어? 아니, 아까 그 우창 뚝배기 난 거 바로 그냥 그거
없다.
아, 그거.
넣었잖아. 이거 찍혔, 제대로 찍혔는데 이거?
Good shot. 왔다. 와.
와!
와! 와, good.
아, 아까 저기서 그거 했었어야 되는데. 음바페 했었어야 되는데.
야, 중앙팀 존나
아.
평소에 가지고.
쓰레기야.
아, 그러니까 저거 했으면은 저것도 찍고 있잖아.
왔다! 나이스.
뭐야? 어, 양.
살지어씨 양자골.
아야 뭐해 뭐해.
아, 나 신현우가 제일 무서워.
와, 어떻게 이렇게 또 바로 골을 넣냐? 몇 분까지지 얘네?
잠깐만, 아까 오십사 분인 오십,
아까 우리 전 경기가 오십육 분에 끝났어.
아, 육 분? 그러면은 한 이 분 쉬잖아.
영 분에 시작했다고 치면 십오 분까지 하면 되겠다.
어.
십사 분에 끝나겠다.
와, 씨.
아, 막았다.
와! 재영아!
도창 가야 돼.
나지발 전화 왔다.
아이고.
누구 거야 이거?
이거?
바짝 상어 가야지 가야지.
송크랑 같은데?
멈추면 안 돼 그게.
여보세요?
항상 아이고.
뭐야?
뭐야?
누구야?
나야.
너 누군데?
나지.
야, 이 개새끼야. 형님 보면 인사 안 하냐?
어떤 새끼냐? 누구니?
이명, 성윤모.
족발 개 자식아. 송, 송, 송크랑이냐?
송크랑 죽었어, 지금. 다리 다 잘려가지고.
어,
왜 축구 안 나오고 전화를 갑자기 했대?
송크랑이야?
아니, 건우야, 건우.
아, 건우야?
어.
야, 건우 목소리 몰라보냐?
다 뚫려.
어, 건우구나.
<laughs> 아, 족같아.
<laughs>
야, 진짜 나지발 너 너무한 것 같다. 넌, 넌 사람이 아니야.
음, 한 번만 더 그런 얘기하면 끊을게.
어, 끊어줘.
음,
<laughs>
아니, 왜 축구 안 오고 전화했어?
그냥 전화한 거야.
야, 나 영상통화로 바꿔.
끊을게.
어.
너, 너 목소리 듣기 싫어, 족발.
응, 얼굴 보면 되잖아. 목소리 안 듣고.
얼굴도 보기 싫어.
와, 너는 진짜 사람이.
끊을게.
오!
우와, 씨.
응, 알았다. 집중해라.
어. 얘 왜 전화했지? <laughs> 이해가 안 가네.
알잖아. 예전에 <laughs> 축구를 다 보였는데 나중에 안 나올 때 누구한테 전화를 한 명 왔거든?
어. 어. 어.
난가 누군가?
어.
근데 안 받았어.
어.
그랬는데 돌아가면서 전화 존나 와. 그래서 나지말 전화 받으면서 와 계속.
움직여야 돼.
진짜 없어. 와.
오!
와우.
아, good shot.
아, 그 무창까지.
내, 내 쪽으로 와야 돼. 내 쪽으로. 다, 다, 뒤에, 뒤에.
나 아니야.
아, 나지발이 요즘 아, 좀 안 좋네.
뭐가?
어?
난 뭐 멘탈?
어,
아, 그 멘탈이 그래도 이 새끼 저번에 내가 얘기했거든.
어,
야, 너 진짜 정신과 가서 한번 상담 받아보라고.
어,
그렇게 얘기했거든. 자꾸 막, 아, 씨발, 무기력하다. 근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떤 여자가 있는데, 회원인데,
응, 어, 어,
자기, 그러니까 난 모르니까, 뭐, 자기 입장에서는 썸을 좀 탔대.
어, 어,
근데 뭐, 걔 썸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썸을 좀 타서,
어. 그 경찰 말고?
아니, 경찰.
아, 그 경찰? 아,
어, 근데 그게 헤- 헤어져, 아니, 그거 됐잖아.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제일 컸던 거야.
아, 그 여자애가 완전 갖고 놀았잖아.
몰라, 나는. 그것까지 몰라.
그냥 갖고 놀았어. 남자친구 있는데.
아, 있었어?
어.
나지마로 알았어?
알, 알았지.
근데 왜?
근데 나지발도 그냥 좋으니까 어떻게든 그냥 뭐, 되겠거니 하고, 막, 무슨 같이 술도 먹고, 막 술 먹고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고.
아니, 강아지 산책시키고 그랬대. 아니, 근데, 나지발이.
어,
근데 나지발이 원래 그렇게까지 막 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 여자한테 그렇게 멍매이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그니까.
아니, 나지발 <laughs> 또 여자친구 이거 나도 전에 있을 때 피파이 하려고 막 존나 족같은 헤어지고 그랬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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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피파해야 돼서.
맞아.
근데 그런데 갑자기 그것 때문에 막 뭐, 뭐가 어쩌고 그래가지고 이제 자살할까봐.
그니까. 아니, 요즘에 그 여자 그것도 있고,
어, 어,
이제 친구, 동네 친구들도 아- 안 만나니까 잘.
어.
뭐 그나마 유, 유일하게 만나야 뭐 너, 뭐 경빈이 만나는 건데.
아, 근데 나도 두 달 동안 그 한 달에 두 번 쉬어서 나도 한 두 달 동안 못 봤어, 나지만.
어, 그러니까 뭔가 계속 외로, 외롭다는 것 같아.
어.
근데 거기다가 또 아빠 아프고 막 이러니까 스트레스 받아 하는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아니, 그 이러다가 갑자기 뭐 말도 안 되게 자살 안 할 것 같은 애들이 자살하잖아.
어,
그래서 자살할까 봐. 어, 저 앉아있다 보니까 다음 게임 어떻게 뜰지 감, 이게 자신이 없네.
근데 원래 자살은 머리가 좋아야 자살한다는 거야.
나중에 자살 불가야? <laughs>
그, 그래서 동물 중에도 동물들 머리 안 좋잖아.
어, 어,
자살하는 하는 동물이 진짜 드문데 자살할 수 있는 동물.
어. 아, 그럼 누- 누구야? 막 돌고래 막 이런 거 똑똑한 애들 자살하는 거지.
어,
줄 데가 없어, 줄 데가.
근데 뭔가 마음이 좀 안 착한 것 같아. 아니, 나지발이 족발은 누구한테 의지해? 살면서?
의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가족한테도 있잖아.
가, 가족?
사실 근데 나는 이게 성격이 뭐 막 깊게 담아두질 않아서 뭐 깊게 뭐 뭐라 그럴까 막 그렇게 막 아 누구한테 의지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없어.
어. 아, 응.
그냥 알아서 스스로 우울해도 해결이 돼서.
아, 그래. 어.
어,
아니, 뭔가 어렸을 때를 생각해보면은 막 보통 애들은 그냥 집에서 엄마 아빠랑 뭐 외식하고 방학 되면은 엄마 아빠가 뭐 강원도 놀러 가면 같이 가고 어, 어, 그런 기대를 해야 되잖아.
어, 그렇지. 폐장 같은 거 민박집을 가든. 어,
근데 생각해보면 나도 안 그랬거든?
아 그래?
우리 집도 우리 집도 어, 뭐 그랬던 것 같아.
어, 바쁘셔서 그런가? 어,
우리 집도 솔직히 그 나, 나지발대도 마찬가지고 우리 집도 막 경제적으로 부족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냥 그런 건 없었어.
어, 어, 어,
뭐 크리스마스니까 우리 가족끼리 뭐 스테이크 구워 먹자 뭐 이런 거 전혀 없었어.
어,
근데 나지발레도 그랬고 뭐 말랑네도 그렇고 애기네도 그렇고 살지네도 그렇고 이러니까 결국에 우리는 친구들끼리 필요 이상으로 의지하고 살아왔던 것 같아.
음, 어, 어,
아, 이번 방학 때는 친구들이랑 어디 가야지. 여름에 씨발 어디 가서 놀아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를 이십 년을 해온 것 같아. 열다섯 살부터. 이제 그러다가 그, 그 멤버들 중에 유일하게, 유일하게가 아니라 유독 그 친구들 멤버 무리를 존나 좋아하는 애들이 말랑, 나, 살지, 나지발, 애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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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보라카이도 이 다섯 명이 갔고 다낭도 이 다섯 명이 갔고 막 이랬거든.
어.
근데 나지발이 얘기하는 게 자기가 왜 외로울까, 왜 우울할까 생각해보니까 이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결혼을 했, 한 거야.
아, 그러니까 또 딱 가정이 있는데 또 옛날처럼 못 하잖아.
어, 이제 다 간 거야. 그러니까 자기만 없고 오히려 친구들은 이제 자기들이 의존하고 의지하고 뭔가 살아야 하는 그, 가, 그 세계관이 다 바뀌어버린 거지.
어, 어. 그렇지.
아, good shot.
애들, 애들, 애들이고 있고, 뭐야. 가족, 가정이 새로 생겼으니까.
음,
아, 근데 내가 솔직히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 나중에 배가 불러서 그래.
어, 어,
왜냐면, <laughs> 존나 세- 현실이 힘들면 그것도 생각 안 나.
어, 어. 그러니까 요즘 그냥 루틴하게 돈은 버는데 또 그냥 그런 것 같아.
어, 어. 음,
그래서 막 상우한테 어디 여행 가자 그러고 막 이러는 것 같아.
음. 야, 우- 우창! 우창!
다 들어간 게 계속 안 들어가네.
우창!
너 해야 돼, 상호야.
여자친구, 여자친구 삼 번한테 전화 왔어. 여자친구 삼 번.
이름이 뭔데 걔?
어? 기, 김복순!
진혁이! 놀이터 진혁!
와, 장 좋아!
왔다! 아.
와, 얘 수비 진짜 잘한다.
준비해 준비.
아니 저번에 나지발이 그랬어.
응,
어 막 존나 자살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항상 의뢰 그렇듯 제발 너 제발 자살 좀 해달라고 죽었으면 좋겠다고 그러고 있었는데 그 새끼가 갑자기 야 너 나 죽으면은 존나 슬퍼할 거냐 그러는데 이 새끼가 씨발 미친놈인가.
응, 응.
그래서 내가 그래서 정신과 가보라고 겁나 그랬거든. 야 가볍게 상담이라도 받아봐라. 뭐 약을 먹고 뭐 입원하는 게 아니라 그랬거든. 그래서 심리적으로 상당히 불안해 지금.
맞아. 불안한 거야.
아니 그러다 이러다가 자살하니까. 아, 혹시나 모르잖아. 이러다가 멀쩡한 애들이 자살하잖아 갑자기.
그리고 나지발이 스트레스 관리가 진짜 안 돼.
음. 음.
막 뭐 창업하고 처음에 이럴 때도 보면은 물 처음 샜을 때는 거의 나라 망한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난 솔직히 아니 물이 샜거든?
어, 응,
새서 어쨌든 뭐 돈을 받아서 처리하든 어쨌든 사람이 와서 치워주잖아.
음, 어, 어.
그러면 뭐 다음에 안 새면 아, 당연히 짜증 나겠지만 근데 그거를 너무 크게 받아들여.
그러니까 맞아.
어.
그리고 내가 그 바닥 나지발이 바닥에 물 최근에 또 샜었잖아.
어. 어, 매트. 어, 어, 어,
여름에. 근데 나지발이 바빴어. 막 친구들이랑 뭐 계곡 놀러 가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바빴는데 와.
어,
근데 내가 같이 도와주기로 갔는데 아 나지발이 그 결정을 못 하는 거야.
어. 이거를
와 누가 줬어?
백골 씨. 백골. 야, 백골 어시가 돼? 그럼 어시. 아 그래? 상대 개꿀.
근데 그때
어.
가서 봤는데 나지발이랑 막 그 나, 나 와이프도 와가지고 와이프가 이거 일일이 매트 막 말려주고 어어어어 어, 그걸로 말린 다음에 서로 붙이고 막 이랬거든?
아, 그 뭐 히트건 아니 뭐 다라이 같은 걸로. 어. 어.
그 다음에 일단 어느 정도 규격, 규격을 맞춰서 했는데 나머지 조금 남았어. 근데 이게 어- 애매한 게 이 매트가 중국 거라서 크기가 다 달라.
어, <laughs> 아이씨.
크기가 다 다르고 이게 눌리고 뭐 어디는 많이 눌리고 하니까 이, 이게 치부가 되잖아.
어. 어. 아, 이게 굳어. 어.
사람이 존나 썼으니까.
어.
그러면서 어떤 거는 정사각형이 아니고 어떤 거는 뭐 좀 더 크고 작고 이게 존나 큰 거야.
어.
거기다가 물까지 먹었잖아.
어.
근데 이제는 이거 뜯어냈잖아.
어. 음.
뜯어내면서 얘가 갑자기 수축하고 팽창하고 막 이러니까 다시 마- 맞출 수가 없어.
어. 어. 이거 왁구가 안 맞는 거야, 조금씩. 어.
이거는 수학적으로 맞출 수가 없는데 원래 맞았던 게 왜 다시 안 맞냐에 존나 꽂힌 거야.
어.
막 이걸 무조건 맞춰야 된다는 것처럼.
아. 어.
그래서 아 이거 맞을 수가 없다니까? 일단 이렇게 하면 돼 하고 막 했어. 근데 나지발 입장에서는 내가 그렇게 하는 걸 못마땅해 하는 거야.
존나 못마땅한 스스로가. 어.
아, 못마땅 했을 거야. 막 그, 아 이거 딱 맞고 맞춰서 해야 되는데 왜 저렇게 막 해?
어. 어.
저렇게 모양 안 맞춰서 해? 이렇게 했을 거야.
어.
근데 그때 결국에
야, 상우골.
어.
잉어 수 있어?
어 다 적었어. 근데 그때도 나지발이 다음날 나랑 몇 시에 하자 했는데 그날 갑자기 친구들이랑 어디 뭐 피씨방 간다고 해가지고 계곡 갔다가 계곡 갔다가 원래 저녁에 오기로 했는데 겜방을 가가지고 못 온다 그래서 아 그래 오지마 하고 내가 어차피 운동하러 간 김에 왠지 내가 하면 존나 금방 할 것 같은 거야.
어. 어, 그때 그 결혼한 친구 있어서 겜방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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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내가 금방 했다? 근데 이게 판때기가 안 맞으니까 잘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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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 그치, 잘라 맞춰야지.
잘라서 맞췄어. 어쩔 수 없잖아.
앞니면 못 맞춰.
응, 이제 맞출 수가 없잖아.
어,
근데 나지발이 그 전날에는 자르는 거를 존나 극도로 못하게 하는 거야. 자르면 이제 더 이상 이 범접할 수 없다.
어,
다 걷잡을 수 없다. 막 이러는데 결국에 그렇게 맞추고서 잘 써.
어.
지금 보면.
그러니까,
근데 그때는 존나 나라 망한 거 같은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또 한, 한 두 달째 아무 생각 없이 잘 쓰잖아.
어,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런 게 스트레스 관리가 잘 안 돼. 막 어디서 뭐 목욕탕에서 뭐 머리카락 빠지면은 존나 막 그거에 막 미쳐 미쳐 하잖아.
그 내가 했거든. 아니, 씨, 먹을 때 빠졌으면 그거 해가지고 거기다가, 어?
음, 그러니까
보험 처리 하든가 해. 그랬더니, 아니, 자꾸 그러면서 결정을 못 해.
그러니까 그게
아, 그리고 나지발이 다- 단기로 기구 옮기는 거 그런 거 있으면 내가 가까우니까 시간도 마- 자주 만나 그러니까 야, 기구 좀 옮기자 그러면 옮기거든.
음, 음, 어, 어,
야, 이렇게 옮기면 되잖아 그랬는데 각이 안 맞고 그래서 조금만 있다가 삼 센티미터 옆으로 갔다가 뒤로 돌렸다가 어 나는 겁나 짜증난 거야.
음, 맞아,
왜냐면 일 빨리빨리 후딱 쳐야지 이거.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아니 아니 어
그거 다음날 보면은 내가 왜 이거 가지고 고민했지 싶- 싶다니까.
그렇게 시간 지나면 잘 써.
어, 막공! 막공, 막공! 일 분 더 했네. 그냥 그게 뭔가 안타까워.
그러니까. 아.